준비 시작! 좋아, 승자에게 포도주 한 통을 내려.
축하드립니다. 축하 선물로 제가 특별히 신경 써서 만든 포도주예요.
정말 향기가 좋은데요. 감사합니다, 디오니소스님.
이렇게 아름다운 축제는 처음이야. 저도요.
이게 다 데메테르님이 풍요로운 수확을 거두게 해주신 덕분이죠. 준비 시작! 뭐 하는 거지?
디오니소스, 자 봐라. 네가 감정적으로 일을 처리하는 바람에 이런 일이 생긴 거라고.
디오니소스님, 제발 이 소원을 거두어 주십시오.
그때 내가 말했지. 한 번 행한 일은 되돌릴 수 없다고. 아이크, 말처럼 쉬운 일이 아니라니까.
디오니소스님!
좋아, 승자에게 포도주 한 통을 내려라.
정말 굉장한데? 아름다운 축제의 축복을!
그러니까 잘 생각해보라고 했잖아. 그때 생각을 안 했더니. 아유. 누구지?
오르페우스님.
에우리디케, 이쪽이야. 빨리 와.
천천히 가요.
에우리디케, 이쪽이야. 빨리 와.
오르페우스님. 오르페우스님, 천천히 가요.
에우리디케, 빨리 와.
오르페우스님. 어! 오르페우스.
좋아, 저 정도 솜씨라면 내 팬의 솜씨와 맞먹을만 하죠. 준비! 잠깐만, 스톱. 아유, 하마터면 큰일 날 뻔했네. 가만히 있거라. 가야겠다.
오르페우스도 초대받았군.
나무와 풀들까지 기뻐하고 있네. 놀라워.
늦게 와서 정말 죄송합니다, 디오니소스님. 아, 디오니소스님, 에로스님, 디오니소스님. 이게 어디야? 어떻게?
어리석은 오르페우스, 너는 나를 의심하다니!
에로스님, 제발 한 번만 봐주십시오. 전 디오니소스님의 지하세계로 갈 줄 알았어요. 규칙을 어기려고 한 게 아니었단 말이에요.
결코 어떤 순간에도 의심하지 않는 법이야. <laughs> 좋다. 오르페우스. 그게 무슨 소리지? 오해한 놈 같으니 네가 지금 신을 의심하는 거냐?
디오니소스님, 부디 자비를 베푸셔서 제가 돌아갈 수 있게 해주십시오.
이미 판결은 났어.
오, 에우리디케.
너 때문에 흥이 다 깨져버렸으니까 포도주로 책임져.
네, 알겠습니다.
다 오르페우스의 포도주 한 통을 내려라. 준비 시작! 이미 판결은 났어. 좋아, 오르페우스의 사랑을 내려라.
정말 감사합니다, 디오니소스님.
나도 명색이 신인데 이 정도 일쯤이야 식은 죽 먹기지.
디오니소스님,
응? 아이까!
나는 당신만을 사랑할 거야.
그게 무슨... 악에 물든 인간들을 모조리 쓸어버려라!